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중국에서 시진핑 주석의 발언을 패러디한 한 코미디언의 발언에 중공군을 모욕했다며 중공 당국과 관영 매체, 네티즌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16일 신경보 등 중국 매체에 따르면 하우스라는 예명으로 활동하는 코미디언 리하오스가 최근 베이징 토크쇼에서 유기견 두 마리를 입양했는데 다람쥐를 쫓고 있는 두 마리 유기견을 보고 강한 느낌을 받았다며 능력이 뛰어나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는 作風優良 能打勝仗이라는 8글자가 생각났다고 말했습니다. 2013년 시진핑이 군 대표대회에서 전쟁에 이길 수 있으면 능력이 뛰어난 것이라는 能打勝仗 작풍우량이라는 8글자를 언급한 이후 중공군 장교들은 군인들을 훈계할 때 자주 사용했고 중공군 군보에도 자주 등장했습니다. 2022년 인민일보에도 당 지휘 아래 전쟁에 승리하는 훌륭한 인민군대를 건설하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지난 15일 중국의 애국 네티즌들의 사이버 폭력이 이어지자 리하오스 소속사는 그의 부적절한 비유로 물의를 일으켰다고 사과하고 그의 활동을 무기한 중단시킨다고 밝혔습니다. 리하오스 본인도 트위터를 통해 책임지고 더는 연예 활동을 하지 않겠다고 사과했습니다. 결국 중국에서 그의 연예 활동은 거의 끝났고 중국 연예계에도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당국은 리하오스와 소속사에 대한 조사에 착수하고 조사 결과에 따라 상응하는 처벌을 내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유기견 농담이 중공군을 조롱한 것 외에 또 다른 의미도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 지난해에는 6·4 33주년 기념일에 라이브스타 리자치가 인터넷에서 탱크 케이크를 판매하다가 당국의 압력으로 생방송이 중단됐습니다. 뒤늦게 리자치는 6·4 사태에 대해 몰랐다고 사과했습니다. 리자치는 탱크 케이크를 판매하지 못했지만 오히려 2억이나 되는 젊은 팬들이 6·4 천안문 사건을 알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중공의 정보 봉쇄 아래 1989년에 벌어진 잔악한 탄압을 젊은이들이 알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